티비조선은 주작을 하지 않으면 방송을 하지 못하는 걸까요? 지난 미스터트롯 시즌 투 때의 논란이 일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시청자들을 기망하는 주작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지현 씨가 미스터트롯 시즌 투 때 정말 혜성처럼 나타난 신인으로 조명되어졌었죠. 또 대학부로 출전을 해서 수년째 수산업에 종사하면서 가수의 꿈을 키워왔었고 이번에 상경에 마스터 가수들도 처음 본 것처럼 포장이 되었었는데 알고 보니 일 년간 가수 활동을 진행했었던 현역 가수였고 장윤정 씨와 김희재 씨, 붐 씨와 같은 소속사 출이었음이 밝혀지며 크게 논란이 일었던 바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박지현 씨는 솔직하게 소속사가 어디인지 밝히고 나왔다고 하더라도 수려한 외모와 뛰어난 퍼포먼스, 시원시원한 가창력으로 대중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을 가수였는데 쓸데없는 연출과 기획으로 이미지에 큰 손해만 입고 시작했던 상황이었죠. 그런데 이번에 미스김도 똑같은 전철을 밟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스 김의 무대는 정말 많은 사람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죠. 이런 신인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신선한 목소리를 가진 가수였습니다. 또 거기에다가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게 만드는 사연도 뒷받침되어 있었고요. 무대를 보고 나서 정말 주목해야 될 가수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서 이리저리 이 가수의 행적에 대해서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영상을 하나하나 찾아봐도 이분이 어떤 소속사인지 가수로서의 활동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가수로서 뭔가 활동이나 행사 이런 영상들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는데요. 그래서 정말 처음엔 순수하게 겨울에는 배추 농사 짓고 여름에는 양봉하던 해남에서 농사 짓는 순박한 시골 처녀로만 생각을 하였었고 순수한 마음으로 응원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되게 무모한 도전 아니겠습니까? 아무런 무대 경험이 없는 소녀가 갑자기 이런 큰 오디션 무대에 나온다는 것 자체가 사실 말이 안 되는 일인데 참 대단하기도 하고 이 재능 넘치는 참가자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기대되어졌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제 기대를 완벽하게 산산조각 내주는 정보를 접하게 되었는데요. 알고 보니 미스김 이분은요, 이름이 김채린 씨입니다. 그리고 본인 이름으로 앨범을 발매한 경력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노래도 한 곡도 아니고 루비와 홍매화라는 두 곡이 들어가 있는 앨범을 발매한 이력이 있었습니다. 앨범 발매 시기도 최근도 아니고 약 이 년 전, 이천이십이 년 초에 발매를 했었죠. 즉 미스김 본명 김채린 씨는 이제 막 상경한 신인 가수가 아니고요. 이미 이 년 전부터 가수로서 활동을 하고 있던 현역 가수였습니다. 또 앨범을 내기 전부터 많은 가수 활동도 해오셨던 자료들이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이 김채린 씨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마스터들이 내렸습니까?
송가인 씨를 보는 듯한 그러한 전율이 느껴졌다. 이러한 평가를 내렸었지 않나요? 장윤정 씨는 또 어떻습니까? 아이고 열심히 사는 친구네라고 리액션만 하고 김채린 씨에 대해서 다른 언급이 전혀 없습니다. 마치 모르는 사람처럼 대하고 하트부터 누르고 시작했는데요. 그런데 알고 보니 장윤정 씨와 미스김은 예전부터 인연이 있던 사이였고 서로 이미 충분히 알고 있던 사이였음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장윤정의 도장깨기라는 방송이 있습니다. 엘지 헬로비전이라는 케이블 채널인데요. 장윤정 씨가 남편과 전국 여기저기를 다니면서 재야에 숨어있는 실력자들을 만나서 또 티칭을 해주는 그러한 기획의 프로그램인데 이 프로그램에서 해남에 가서 이 김채린 씨, 미스김을 만났습니다. 당시 방송에서 김채린 씨는 좀 더 연습을 해서 데뷔를 하려는 생각을 갖고 있었고 부모님은 바로 좀 가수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장윤정 씨가 듣고 평가도 해주고 티칭도 해주고 격려도 해주는 가슴 따뜻한 모습이 나왔었는데요. 이런 가수를 장윤정 씨가 아예 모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또 앨범은 이 년 전에 냈지만 가수로서 활동은 그 이전부터 하고 있었으니 꽤 오랫동안 가수 활동을 해왔던 가수라는 말인데 왜 미스트롯 방송에서는 이제 막 상경한 신인 가수로 묘사한다는 말입니까? 아무런 백도 없는 가수를 그렇게 연출할 이유가 있을까요? 미스김과 장윤정 씨 사이에 어떠한 커넥션이 이어지고 있다는 의심이 들 수밖에 없죠. 도대체 왜 이렇게 연출을 하는지 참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냥 순수하게 해남이 고향이고 부모님 농사하시고 본인도 농사일을 도왔으며 가수의 꿈을 가지고 앨범을 내고 활동도 하고 있다. 그리고 장윤정 마스터랑은 예전에 방송에서의 이러한 인연이 있다. 이렇게 밝히면 다 해결되는 일 아닌가요? 그리고 장윤정 씨도 아 예전에 미스김 씨, 본명은 김채린 씨인데 본 적이 있다. 그때도 실력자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보니 너무 반갑다. 오늘은 예전보다 더 나아진 실력 기대하겠다. 라고 이야기하면 되는 일 아닌가요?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자꾸 이런 주작을 한다는 말입니까? 이게 바로 시청자 기망이 아니면 뭐라는 말입니까? 김채린 씨가 행사에 나온 방송을 본 사람들도 아무리 적어도 수백 명 혹은 수천 명은 될 텐데 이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속이려고 이러한 주작을 한다는 말인지, 지난 미스터트롯 시즌투에서 그렇게 욕을 먹어놓고 왜 또 비슷한 과오를 범하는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당시 박지현 씨 한번 밀어주려고 수썼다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뛰어난 무대를 선보여도 색안경을 끼고 사람들이 바라보게 되지 않았나요? 잘해도 욕을 먹고 못해도 욕을 먹는 그러한 처참한 상황이었는데 이번에 미스김도 뭐 좀 더 빛내어주려고 이런 연출을 했는지 모르겠으나 결과적으로 이러한 사실이 드러나면 뛰어난 무대를 보여도 욕먹고 못한 무대를 보이면 더 욕먹는 그러한 그림이 나올 거라는 것을 정말 몰랐나요? 티비조선 나름 대기업 방송사인데 왜 이렇게 생각을 못합니까? 아니 그래도 예전에 서혜진 피디가 있었을 때에는 그래 서혜진 피디가 문제다라고 생각하고 넘길 수 있었지만 지금은 서혜진 피디가 나간 지가 언젠데 아직도 이런 기획과 연출을 보여준다는 말입니까? 원조 트롯 오디션 프로그램 방송사의 자존심이 어디다 팔아먹었습니까? 이런 시청자를 기망하는 기획과 연출을 보이고도 그런 말이 나오나요? 진짜 이번에 찾아낸 게 김채린 씨 한 명이다 일 뿐이지 작정하고 모든 참가자들의 신상을 다 뒤졌을 때 또 뭐가 나올지 상상하기도 싫어집니다. 내가 티비조선에게 또 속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일이죠. 이제는 미스김의 모든 무대에 대해서 색안경을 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더불어 마스터들의 멘트 하나하나에도 색안경을 끼고 볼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아, 티비조선에서 스타 만들기 위해서 서혜진식 연출을 잘 배웠구나. 이번에 탑세븐 그리고 잘 되면 진까지 만들 생각에 신이 나 있구나. 이러한 방향으로 밖에 사고가 돌아가지 않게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트롯본색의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몇이나 되시겠습니까? 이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그냥 미스김의 무대를 보고 뛰어난 신인이 나왔다고 마냥 좋아하시겠죠. 모르는 게 약이라고 참 속이 너무 상하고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티비조선이 마지막으로 붙잡고 있던 공정성이라는 타이틀도 놓쳐버린 이상 이젠 현역 가왕에게 따라잡혀서 원조 타이틀을 내어주는 일밖에 남지 않았나 생각해봅니다. 이 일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생각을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또 하나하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